그래서 하프 지점을 남겨놓고 있습니다. 현포정, 현포정, 현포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주대로 하면은 지금 페이스가 한 육 분 페이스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앞으로 굉장한 언덕이 남아 있습니다. 해발 한 지금 오 미터, 십 미터 지점에서 해발 한 사백까지 올라가는, 사백, 사백까지 되나요? 어쨌든 꼬불꼬불한 고개를 마치 속리산의 말티 고개 같은 그런 고개를 넘어가야 됩니다. 고난의 마지막 구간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앞에 선두가 한 삼십 명 같고요. 아, 제가 여기 있는데 뒤로는 선수들이 거의 안 보입니다. 지금 오늘 한 풀코스가 몇 명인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한 오십 명은 넘는 것 같은데 지금 전혀 앞뒤로 주자들이 보이지 않습니다.